오늘 아침 테슬라 주주분들은 기분 좋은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미주픽에서도 초미의 관심사였잖아요. 저희 일타 강사님이시자 또 테슬라맨이 확신을 가지고 열변을 토하셨던 그 얘기 맞죠?
<laughs> 네. 일타 강사님 맞죠?
네.
<laughs> 본인이 종교인이라고 걱정을 하셔가지고.
<laughs> 아, 그러니까요. 테슬라 얘기만 하면 이제 저희가 종교인이 아니다 이렇게 종종 말씀해 주시는데.
네. 일타 강사님께서 이렇게 열변 토했던 테슬라 주총에서 머스크에 대한 1조 달러 보상안이 승인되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주주 75% 이상이 찬성표를 던졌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소식에 테슬라 주가가 시간외 2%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이번 승인으로 머스크는 2035년까지 단계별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스톡 옵션을 나눠봤는데요. 모든 조건을 충족하면 테슬라 지분의 최대 25%까지 확보를 할 수 있... 와, 4분의 1이잖아요.
와, 네.
<gasps> 네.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네, 천문학적 보상을 약속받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를 시총 8조 5천억 달러의 기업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본부장님 어제 저희가 출연진분과 얘기를 했는데 출연진분이 이 보상안은 100% 통과한다.
네.
통과하지 않으면으로 시작하는 질문은 물어보지 마라, 받지 않겠다 이렇게 아주 <laughs> 굳건히 말씀을
네.
네, 그래서 대본에 부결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셨거든요. 네.
질문을 못 드렸어요.
네, 저희가 꺼내자마자 아니다, 통과할 거다 이렇게 해서
<laughs> 네.
네.
질문 받지도 않으셨거든요.
네.
본부장님도 좀 통과하실 거라고 예상하셨는지 이번 보상안.
사실 테슬라 하면 뭐냐라고 했었을 땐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투자하신 분들 테슬라에 어떻게 보면 기술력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 기술력을 만든 장본인이 누구냐?
네, 그 사람이죠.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네.
네.
결국엔 많은 투자자분들의 동의표를 얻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저는 테슬라만의 어떤 긍정적인 흐름이라기보단 뭐 테슬라에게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이슈이고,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사실 앞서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어떻게 보면 지난주에 뉴스가 엄청나게 몰렸잖아요.
네, 그렇죠.
정상회담, 그리고 아시아에서 에이펙 열렸고 또 연준의 파월 의장 발언들 뭐 여러 가지가 있었다가 이번 주 딱 들어오면서 일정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네. 음.
좋은 일정, 나쁜 일정 다 포함해서 일정들이 없었던 상황 속에 테슬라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시장의 시선을 잠시 반도체 막 쏠려 있었던 그런 부정적인 시선들을 조금은 돌려주는 저는 지금 계기가 되고 있지
음. 음. 음.
네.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시장 전체 체력에게도 좋은 상황이고요.
음.
테슬라
약간 일론 머스크 뒤에 약간 아우라가 막 비치는 느낌? 뭐.
조금씩 이제 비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힘만 더 내준다면, 테슬라가 힘만 더 내준다면 아마 오늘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기대할 만한 흐름들이 또 장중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특히나 지금 테크주들, 뭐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고 지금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결국 CEO, 그러니까 대표가 누구냐에 따라서 또 투자자들의 어떤 관심사가 달라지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일론 머스크의 어떤 이번 최종안들이 잘 마무리가 돼서요.
네. 네. 네, 네.
저는 시장 전체에게도 굉장히 훈풍이 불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오, 좋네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이번 이 보상안 진짜 시장의 이목을 끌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거는 누가 만든 거예요?
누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일단 일론 머스크에 요구하는 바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어디서 시작한 거죠? <laughs> 아.
투자자들이.
아,
도대체 테슬라가 지금 전기차 그 이후에 뭔가 색다름이 없는데 그러면 너가 여기 있을 자격이 없지 않느냐.
네.
너가 여기 있어야 할
오.
음,
자격들을 보여달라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있었었고 그
아.
아,
과정에 뭐 일론 머스크를 내보내니 많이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다가 결국엔 지금 어떻게 보면 일정들을 하겠다라는
네.
음.
전제 조건으로 뭔가 이제 보상안을 받기로 했으니까
음.
음,
그동안에 사실 일론 머스크는 연봉이라는 게 없었죠. 그런 상황이라서 이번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동기부여 그리고 또
음, 음.
음.
테슬라가 한 번 더 기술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 있고 더 중요한 건 너무 목표치가 높은 것 아니야? 뭐 2천만 대 이야기가 나오고 시가총액 얼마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과연 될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있었어요.
네.
그런데 만약 그 목표의 시기가 2050년, 2060년이면 시장은 관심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목표 시기가 2035년.
네.
그러니까 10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 안에 뭔가 변화의 조짐을 보이면 시장은 거기에 더 환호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아, 환호하고 열광하겠군요.
그렇죠. 아, 정말로 일론 머스크인가 보다. 일론 머스크니까 할 수 있나 보다.
어,
그러면 나머지 어떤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 모든 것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음,
그렇다 보면 주가는 당연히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시장 어떤 환경에는 굉장히 우호적일 수 있겠다.
네.
네.
아,
그럼 이 보상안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한때 바깥일 하셨잖아요.
아, 네.
그때 이제 정신 차려! 이러고 살짝 들어와서 집안일 해! 이런 느낌으로 좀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바깥 일도 중요하긴 했는데 투자자들은 바깥 일에 크게 관심 없고
네. 예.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오히려 싫어했던 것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추후에 그런 리스크들이 이제 줄이는 거죠.
음,
음.
이제 확실한 목표가 생겼잖아요.
네.
그러면 테슬라라는 브랜드를 위해서 참아야 될 땐 참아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건 하지 말아야 되는 지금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어디 뭐 연단에 올라서 깡총깡총 튀는 모습 <laughs> 보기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때는 뭐 그런 거 눈치 안 보고 나는 일론 머스크다 였는데 이제는 이 목표에 이제 부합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계속 그런 것들에 대한 약간의 자제하는 모습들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러면 우리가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프로그램에서 봤던 멋있는 모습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요.
꽤 나올 것 같습니다.
오.
네.
사실 작년에 막 연단 뛰는 거는 좀 무슨 장면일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좀 그랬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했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테슬라가 제일 우리가 익숙한 건 아무래도 전기차잖아요.
그렇죠. 네.
음.
그런데 지금 전기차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게 이제 정평이 거의 나 있고 결국에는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등 이런 것들이 다각화가 되면서 테슬라가 전기차에 국한되면 오히려 주가에 안 좋고 다양한 거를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진행이 되어야 할 걸로 보이는데 그래야지 주가 올라와서 시총이 커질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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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그 프로덕트, 서비스에 대한 타임라인도 이번에 좀 제시가 되었나요?
그런데 테슬라의 여전히 가장 강한 강점은 전기차 인프라에 있습니다.
네.
전기차가 아니라
아, 전기차가 아니라
전기차 인프라.
전기차 인프라.
인프라.
지금 미국 전역, 우리나라 전역에 깔려있는 테슬라 차저.
네. 그 슈퍼차저 말씀이신가요?
그쪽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이 나옵니다.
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 사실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가 시장 점유율 여전히 가장 높지만 2등주, 3등주에게 뺏긴 지 꽤 됐습니다. 왜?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도 전기차 잘 만들잖아요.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 잘 만들고요.
맞아요.
GM, 포드도 마찬가지이고 그런 상황이라서 전기차보다 지금 더 핵심적인 요소를 앞으로 할 포인트는 바로 그 슈퍼차저 인프라들. 왜 그러느냐? 지금 전력이 모자르다고 하죠. 그럼 전력을 어디선가 갖고 와서 그거를 보관해야 되는 곳들이 필요한데 지금 미국 전역에 깔려있는 슈퍼차저를 이용하면 효과적으로 보다 에너지를 옮기고 저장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
슈퍼차저들을 점을 선으로 잇는 그런 작업인가요?
그렇죠. 이미 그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미 그건 되어 있어요.
네.
지금 다른 플랫폼이라든지 다른 기업들이 그 인프라를 깐다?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죠. 근데 이미 테슬라는 전기차 충전을 위해서 그 인프라를 모두 다 깔아놨기 때문에 그 인프라에서 나오는 힘을 무시할 수 없다.
다 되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결국 정부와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앞으로의 단판 승부들이 좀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런데 당연히 민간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은 성과, 좋은 결과물을 보이려면 좋은 단가로 결제를 지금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시간은 테슬라의 편인 거죠.
네. 아하.
왜냐하면 AI와 데이터 센터 지금 막 짓고 있는데 정부 차원에서 그걸 공공기관에서 전력을 투자하기에 조금 어렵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다면 결국 민간 기업들, 종합 에너지사라고 불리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라든지 바리스타 에너지라든지 이러한 기업들의 힘이 필요한데 그러면 그것들이 아니죠.
네.
그 기업들이 <laughs> 에너지를 생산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러면 그것을 원하는 곳곳에 보내줘야 하는데 네, 그 인프라를 갖고 있는 기업이 어디냐?
뿌려줘야 되죠.
슈퍼차저 인프라이다.
아, 테슬라.
아.
그리고 ESS 에너지를 누가 가장 많이 만드느냐?
아.
테슬라의 메가팩토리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가 결국 전기차 때문에 성장을 했고 전기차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실망감을 안고 있지만 이 전기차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깔아둔 슈퍼차저 인프라가 지금은 가장 핵심 인프라가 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아. 아하.
왜냐면 저희는 보이는 것에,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 전기차에만 집중하고 아니 왜 이렇게 변동이 없고 왜 계속 머물러 있는 거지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일론 머스크는 이제 전기차를 엄청나게 많이 팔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미 그로 인해서 깔아둔 인프라에서 나오는 힘, 그리고 또 거기서 나오는 구독 서비스, 구독료를 통해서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마련을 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충분하다. 네.
여기가 이제 앞으로 이제 테슬라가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어떤 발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아, 인프라를 통해서
네.
그렇죠.
이 AI 산업의 헤게모니, 컨트롤 타워 역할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할 테니까 우리를 이용을 해라.
그렇죠. 그렇죠.
돈 내고.
네.
어필을 하고 있네요.
그런데
<laughs>
<laughs>
또 공교롭게도 ESS 에너지의 주인이 테슬라. 그리고 또 AI 발전의 마지막 끝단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로봇도 테슬라.
아하. 네. 아하.
그러니까 <laughs> 이 테슬라를 빼고 뭔가 할 수가 지금 없는 상황이 되었다.
아. 네. 사실 그리고 자동차를 통해서 전기차를 통해서 그만큼 B2B가 아니라 B2C 단에서 정말 많은 소비자들한테 각인이 되어 있는 기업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자율주행하면 사실 미국에 저도 오래 있어 보진 못했지만 가서 보면 웨이모가 많이 돌아다닙니다. 근데 웨이모는 돌아다니는 걸 보면 좀 타기가 약간 좀 쑥스러워요. 뭔가 많이 달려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택시에 모자도 좀 있고, 네, 그러니까
아.
모자요?
아.
모자 같은 이런 안테나. 그러니까 이제 자율주행을 하기
아.
아, 네네.
위해서 그것들이 이제 스스로 움직이기 위해서 뭔가 여러 가지가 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뭔가 그걸 타려고 서 있으면 많은 <laughs> 사람들의 시선이 다들 신기하니까
그렇구나.
아.
네네.
이렇게 지켜보게 되더라고요.
당신 새로운 거 하고 있는 거 우리가 대신 좀 볼게.
네, 저도 사실은 이제 굳이 안 타도 됐지만 언제 또 가보겠습니까?
뭐 이런. 네. 네, 네.
간 김에 한번 해봐야지 해서 이렇게 했는데 타는 게 좀 쑥스럽긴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뭐가 차이점이 있냐면 지금 구글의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렇네요.
근데 테슬라도 대수가 많지 않지만 테슬라는 승인만 받으면 이미 공장에 수천 대가 <laughs>
네. 음.
준비가 되어 있군요.
바로 시장에 풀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기술력적으로도 양산적인 능력에서도 지금 테슬라를 넘기에 새로운 기업이 나올 시간이 없다.
음. 아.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졌어요. 뭐 리비안, 샤오펑 이러한 기업들이 어느 정도 따라갈 거라 생각을 했지만 택도 없습니다.
못 따라가죠. 뭐 따라가는 게 아니죠.
못 따라갑니다.
그냥 <laughs> 뭐, 네.
제가 가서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 차를. 네, 그 차를 못 봤기 때문에 이 정도 해서도 눈에 안 보였으면.
비교하면 테슬라를 좋아하시면 되게 싫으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음.
되게 언짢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들이 쫓아가기엔 진입장벽이 높아도 너무
네.
음.
높아졌기 때문에 뭐 후발주자들을 신경 쓰실 필요 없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지금 다가 아니기 때문에 테슬라를 바라보심에 있어서 투자의 포인트는
음.
음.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겠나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그 사이버캡은 내년 4월 생산 돌입인데 페달과 운전대 없는 FSD를 하겠다.
네.
그래서 연간 뭐 200만에서 300만 대 생산 목표를 하고 있는데 뭐 하겠다는 발표를 한 거는 할 수 있으니까 뭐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거는 그 규제 영역을 풀어줘야 뭔가 시작 딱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그걸 위해서 올 초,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 초에 트럼프 행정부에 계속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친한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음.
아마 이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사업의 기술력적인 부분보다도 규제적인 부분, 법적인 부분을 조금 완화시켜야 빠르게 상용화를 할 수 있으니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행정부이니까 속도를 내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만약 트럼프 행정부가 아니라 다른 어떤 대통령이 나왔다면 아무래도 규제 완화함에 있어서 화끈함은 없었겠죠.
음.
근데 이제 트럼프이니 뭔가 조금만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투자를 하면 그에 상응하는 payback이 좀 오지 않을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트럼프는 깐부가 되면 확 해주잖아요.
아, 그럼 확실하죠.
그쵸.
<laughs>
확실하죠.
확실해요.
네.
네.
가져가는 것도 확실하지만 주는 것도 확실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서로 윈윈이었다라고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그러면 이거는 규제에 대한 부분들은 뭐 사실 알 수는 없지만 긍정적으로 볼 대목들이 더 많다라고 보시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산업적으로 볼 때보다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다가 주는 게 주가 상승 탄력에는 훨씬 좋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음.
안 되나?
밀당을 좀 해야 되네요.
아닌데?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러면 또 잠잠하다가
아.
어.
저런 말을 하는 거 보면 뭔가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살짝 올랐다가 아, 또 안 되나? 그래서 살짝 밀렸다가 된대.
예.
그러면 이제 확 이제 올라가는 게 주가 입장에서는 좋다.
터지는 거예요? 예. 아.
처음부터 됩니다, 될 겁니다, 언제부터 뭔가 시행할 겁니다. 그러면 이미 주가는 올라온 상태에서 부담을 느끼는 상황인데 되나?
아.
안 되나? 맞나? 아닌가? 하다가 이제 그 발언에 뭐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 우르르 내려왔다가 그럼 또 매수의 기회였다가
네.
음.
또 일론 머스크가 또 얘기하면 또 우르르 올라갔다가 이런 것들이 좀 과정이 있어야 주가에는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보면 저는 충분히 더 좋은 기회가 많다.
네네.